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 응답과 축복을 받게 되지요. 그런데 입술의 말로 인해 응답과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거나 더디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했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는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했지요. 그러면 나는 상대를 위해서 옳은 말, 맞는 말을 하는데 왜 상대는 기분 나쁘게 받고 싫어할까요? 비유 들어보겠습니다. 무더운 날에 엄마가 아들을 위해서 깨끗한 물을 컵에 담아줍니다. 깨끗한 물을 마신 아들은 목마름이 해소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또 몸에도 좋은 영향을 주지요. 그런데 깨끗한 물 속에 오물을 섞어서 아들에게 마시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물을 마신 아들은 오물로 인해 비위가 상하고 불쾌감을 느낄 것입니다. 또 뱃속에 들어간 오물로 인해 배탈이 나서 몸에도 해가 되지요. 아들은 깨끗한 물맛을 느낀 것이 아니라 함께 섞인 오물로 인해 비위 상하고 기분 나쁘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상대를 위해서 아무리 옳은 말, 좋은 말, 맞는 말을 한다고 해도 그 말 속에 내 마음에 있는 안 좋은 감정들과 함께 전하게 되니 상대에게는 오물을 마시게 하는 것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에게는 옳은 말, 나를 위해서 하는 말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감정 섞인 말로 듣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내가 옳으니 내 말대로 해야 한다고 주장하거나 안타까운 마음에 지적하고 꾸짖고 나무라는 태도로 상대를 굴복시키려 해서는 안 됩니다. 이 같은 모습이 나오는 것은 바로 마음에 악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면 내 마음은 아직 성결되지 않았는데 상대에게 전해야 하는 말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감정을 다스려야 합니다. 감정이 일어난 상태에서는 어떠한 말도 서로에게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되지요. 그러니 먼저는 감정을 가라앉히고 차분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여 내 마음에서 상대에 대한 불편한 감정을 먼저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지요.
그 후에 주님의 마음을 느끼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원로 목사님과 당회장님께서 전해주신 선과 사랑의 말씀을 떠올리며 나에게 적용해야 하지요. 그러면 내 마음을 돌아보게 되고 상대에 대해 선과 사랑으로 섬기는 마음이 될 것입니다. 그런 섬김의 마음으로 상대와 대화한다면 서로 불편한 감정이 없고 깨끗한 물을 마시게 하는 것과 같으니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중요한 것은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고 성결되어 선한 마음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들은 이 말씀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너의 말이 참 사랑스럽구나, 예쁘구나 하실 수 있는 믿음의 말, 긍정의 말, 선한 말, 고운 말, 살리는 말, 사랑의 말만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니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만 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학습 활동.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악한 말과 선한 말을 구분해 보세요. 부모님께서 장난감과 책들을 정리정돈하라고 할 때. 싫어. 엄마가 해. 네, 지금 바로 정리할게요. 정답은 악, 선, 입니다. 옆에 있던 친구가 내 과자를 허락 없이 먹을 때. 맛있어? 같이 나눠 먹자. 내 과자 왜 먹어? 먹지 마! 정답은 선, 악 입니다. 부모님 또는 친구에게 악한 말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슨 일 있었어? 모른 척을 해요. 불편한 감정을 가지고 악한 말 한 것에 대해 하나님께 회개해요. 화가 나서 어쩔 수 없었다며 변명을 해요. 부모님과 친구에게 사과를 해요. 정답은 친구가 나에게 다른 친구의 험담을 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재밌어서 다른 친구들에게 전한다. 친구에게 험담하지 말라고 권유하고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지 않는다. 다른 친구를 불러 함께 험담한다. 정답은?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말씀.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